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의 특별한 우리 특별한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모토 캠핑을 가는 날입니다. <laughs> 나오세요, 나오세요. 날씨가 좋아요. <laughs> 아, 일단은 근데 모토 캠핑도 모토 캠핑인데 기름부터 넣고 가자. <laughs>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아직 신용카드를 제거.
경주 왔어요. 경주. 이 경주 근처에 오면은 저 그 톨게이트가 나오는데 저기를 지나면 진짜 와 경주다 막 이런 느낌이 나. 왜냐면은 건물들이 보면은 다 지금 경주풍 옛날풍이야. 기와 있고. 그래서 재밌어요. <laughs> 아, 날씨 봐라. 날씨 좋다. 날씨가 좋은데 확실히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거 알아요? 벌레가 있어요. 벌레. 그게 안 좋아. 오, 부자, 부자, 부자. <laughs> 부자. 진짜 저런 분들은 돈을 얼마나 벌길래 저런 오토바이를 탈 수가 있는 거지? <laughs> 부자, 부자, 부자. 오, 이제 여기 막혔나봐. 여기가 안 되면 딴 데를 가야겠다. 와, 사람 겁나 많아.
어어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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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 제가 원래 가려고 했던데 다 꽉꽉 차 있어요. <laughs> 날씨가 좋고 다들 이제 여행을 못 다니니까 아마 캠핑을 더 많이 다니시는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저도 그러니까 문무대왕릉을 보고 그러고 이동을 합시다. 어차피 좀 늦었는데 날씨 좋은데 설마 해가 금방 떨어지겠어? 야이씨, 어이, 갈매기, 갈매기 쩌네. 옛날에 어떻게 저기다가 놀 생각을 했을까? 신기하다. 아, 얘 제사 지내는 데네. <laughs> 신기하다. 아, 가자 가자. 갈 길이 멀다. 가자. 수고하세요. 쏟으면 이제 국물도 없는겨. 오늘 굶어야 돼. <laughs> 아이고 씨, 되겠나? 아, 이 아름다운, 이 아름다운 자태. <laughs> 노답이다 진짜. 제가 이렇게 놀러 온 건 처음이라서 아, 너무 설레네요. 조심해야 돼. 이 작은 오토바이로 <laughs> 이렇게 탑을 쌓아버리니까 무게중심이 분명히 위로 가 있을 거란 말이죠. 아, 에이씨, 이럴 줄 알았어, 씨. 후! 안 깨지길 다행이다. 아. 아. 우와. 가자, 가자, 가자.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아유, 너무 위험하다. 아, 이게 할 수 있는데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너무 위험해. 이렇게 하지 말고, 이, 봐봐, 봐봐. 찢어질라고 그러잖아. 너무 위험해. 방법이 다 있지. 이럴 일을 대비해서 열어, 열어. 아, 침낭하고 갖고, 침낭하고. 충분해, 충분해. 사람이 안전하게 가야지. 어? 사고 나면 누구 손에? 내 손에. 그래서 알았어. 다음부터 그, 그거 하잖아요. 장을 보잖아요. 아, 저렇게 하지 말고 그냥 안에다 쑤셔 넣어. 저거 빼고. 훨씬 낫네, 훨씬 나.
야, 힘들었다 여기까지 오는데. 아, 힘드니까 조금만 쉬자. 헬멧 벗고요. 얼추 준비를 끝내고 지금 이제 자리를 좀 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전에 지나가면서 본 곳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단점은 사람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썼어요. 좀 단점이긴 한데 하, 괜찮아요. 제가 청소하고 가면 돼요. 라이터를, 제가 담배를 요새 끊어가지고 라이터를 안 가져와서 불을, 불을 붙일 수 있는 게 없어. 봅시다. 어우, 오, 이거지. 캠핑의 묘미는 이거지. 어, 한번 먹어볼까? 어우. <laughs> 아, 행복하다. 아, 잘 잤어. 잘 잤어, 잘 잤어. 예, 원래 이렇게 저기 그 항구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아요. 에, 나쁜 사람들.
사람들이 씨, 너무 먹고 썼으면 좀 잘 치워야지. 왜 이러냐. 담배, 담배 왜 이렇게 많이 피는 거야. 이거는 진짜 오래됐는데? 물도 맞고. 야, 씨, 니트라. 참치, 씨. 이, 이 흉고네. 야, 이 <laughs> 가, 가, 가. 가, 가. 다 치우고 가요. <laughs> 저기 쓰레기 되게 많아가지고 좀 치워, 치웠는데도 저 정도라, 아우, 이 사람들이 정말 그렇습니다. 여튼 이제 준비를 하고 저도 여기를 떠나야죠. 네, 그렇습니다. 재밌게 잘 놀다가요. 완전 생노지. 화장실도 없어. 내가 잔 곳이 아마 누군가의 화장실이었을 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laughs> 여튼 쓰레기를 버리러 양포항에 좀 갔다가 그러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죠. 어따 시원한 거 좋구만. <laughs> 좋네요. 오, 바다 봐라. 오, 찌기네. 뭔가 노지에서 자고 나니까 별거 없는데 뭔가 그래도 해냈다는 그런 뿌듯함? <laughs>